네, 안녕하세요. 2-5단원 인수분해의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2-4단원까지는 그동안에 다항식의 곱셈을 전개하는 것을 배웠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에 주어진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의 곱을 만약에 전개를 한다고 하면은 다음과 같이 되겠죠. X제곱, 그 다음에 2x 플러스 x 플러스 2. 자, 다시 쓰면은 동류항을 정리를 한다면 3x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좌변, 우변을 한번 볼게요. 같은 식인데 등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식은 자, 두 개의 괄호가 곱해진 곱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괄호가 다 사라졌죠. 자, 전개를 해서 이렇게 덧셈 기호로 연결이 된 합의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요, 전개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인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각각의 다항식은 처음 다항식의 인수라고 한다. 자, 참고로 인수는 선생님의 친남동생 이름입니다. 진짜예요. 자, 그래서 좀 반갑네요. 어쨌든 자, 그러면은 위의 식에서요, 우리가 이 식에서 각각의 다항식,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두 개의 곱일 때 각각의 다항식. 그렇죠. 그러면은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는 누구의 인수인가? 처음 다항식이죠. 즉 오른쪽에 있는 전개가 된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입니다. 자, 인수라는 개념이 이해가 되나요? 곱으로 표현이 되는 각각의 다항식을 부르는 이름입니다. 뭔가 숫자에서는 여러분들이 6의 약수가 2 곱하기 3일 때 6의 약수이다. 2와 3은 6의 약수이다. 자, 약수랑 상당히 비슷한 개념이에요. 다항식에서는 곱하기로 되어 있을 때 각각을 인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서 했던 과정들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곱의 모양에서 오른쪽에 있는 합의 모양으로 우리가 분배 법칙을 활용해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바로 이것, 이쪽 방향, 오른쪽 방향을 이름을 두 글자를 뭐라 부를까요? 그렇죠. 전개입니다. 분배 법칙에 의한 곱셈을 다 이렇게 풀어서 나타내는 거죠. 자, 그것의 반대되는 개념, 즉 인수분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전개가 되어 있는 이 식을 반대로 인수들의 곱으로 표현한다. 자, 곱하기로 표현하는 것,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각각의 인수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좀 자세하게 분해하듯이 알 수 있다. 여러분들이 6이라는 자연수를 2와 3으로 소인수 분해한다. 기억나죠? 중1 때. 그런 비슷한 개념입니다. 자, 문제 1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자, 그러면은 이 1, 2번은 이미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거고요. 어떤 식을 인수분해했는가 라고 묻는다면은 어떤 식을 인수분해해서 나왔는가, 즉 원래의 다항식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은 전개를 했을 때 원래 펼쳐진 한 모양의 다항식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2번도 마찬가지야. x 플러스 3의 제곱은 이렇게 뭐 괄호 두 개로 곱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곱셈 공식에서 a제곱 플러스 2a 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제곱 모양으로 바로 전개를 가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전개의 반대 과정을 인수분해라고 한다는 것 기억합시다. 자, 전개를 거꾸로, 분배 법칙을 거꾸로 인수분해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입니다. 분배 법칙을 거꾸로 하기. 다시 말하면요. 만약에 뭐 이렇게 m과 a 플러스 2라는 두 개의 식을 곱을 했을 때 분배 법칙에 의하면 ma 플러스 mb죠. 자, 그런데 이 과정을 거꾸로 생각을 한다면 반대로 이 두 개의 각각의 식에서요, 공통인 인수는 바로 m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 m을 앞에 쓰고 괄호를 칠게요. 자, 그 다음에 m을 빼낸 나머지 a와 b를 괄호 안에 쓰되 여기에 중간에 있던 기호 있죠? 플러스 기호를, 연산 기호를 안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혹시 내가 분배 법칙을 거꾸로 잘 했는지 보려면은 전개해서 한번 눈으로 확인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예제 1번으로 갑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그러면은 중간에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기호를 기준으로 두 식에서요, 공통인 인수를 다 묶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a와 x, a와 y죠. 자, 공통인 것이 바로 a입니다. 묶어내고 괄호를 치세요. 그 다음에 남는 x, 남는 3y 있죠? 그리고 나서 문제에 주어졌던 연산기호 플러스 쓰면 돼요.
자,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전개를 해서 원래 문제에 맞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예요. 2번도 지금 보면은 x와 y인데 공통인 부분이 뭐냐면은 x도 들어있고 y도 다 있어요. 그러면은 앞에 식에서는 x가 두 개, 뒤에 식은 y가 두 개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최대한 묶어낼 수 있는 것이 한 개씩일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남는 부분은 x제곱 중에서 하나를 묶어내었어요. 그러면은 남는 하나는 괄호 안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6xy 제곱에서 x 하나, y 하나를 없앴기 때문에 남는 6, 그리고 y가 하나 남아요. 그리고 문제 주어졌던 마이너스 기호를 안에 써주면 되겠죠. 자, 만약에 맞는지 궁금하다면은 전개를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6, x 한 번, y 두 번. 자, 이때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부분 볼게요. 공통인 인수를 모두 묶는다라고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2번 문제를 틀리게 풀었다면은 만약에 이런 거죠. X만 묶어서 이렇게 묶은 경우죠. 틀리게 푸는 경우 y를 묶어내지 않았어요. 즉 모든 인수를, 공통인 인수를 다 묶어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하나만 빼서는 안 돼요. 자, 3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자, x제곱과 2x죠. 그러면은 x가 한 번 공통으로 들어가고 제곱 중에서 하나를 뺐으니 하나 남고요. 2x 중에서는 2가 있겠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문제에서 주어졌던 부호. 자, 2번 갑니다. X 두 번, y 한 번. 그리고 얘는 x 한 번, y 두 번이에요. 즉, x랑 y가 한 번씩 공통으로 들어있고요. 자, 첫 번째 앞에 식에서는 x제곱이었죠. 그러므로 x를 한 번 괄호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3 빠져나가지 않았죠. X는 빠져나갔고 y도 제곱 중에 하나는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문제에 주어졌던 마이너스 기호. 자, 3번 갑니다. 지금 세 개의 단항식이 보이죠? 여기에서는 공통인 것이 A와 B예요. 자, A 두 번, B 한 번, A 한 번, B 두 번, A 한 번, B 한 번. 공통인 것은 A와 B입니다.
그 다음에 남는 부분은 다 괄호 안에 넣어줄게요. 3, A도 한 번 있겠죠. 그리고 2, A는 빠졌고 B는 하나 있어요. 자, 그리고 A, B가 다 빠져나갔고 7이 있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고 기호를 알맞게 딱 연산기호를 적어주면 돼요. 자, 4번도 볼게요. 지금 이 문제는 공통인 부분이 A, B, B, C, B, D예요. 공통인 문자는 B 하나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주고요. 남는 2A, 그리고 5C, 3D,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졌던 연산기호를 잘 적어주면 되겠죠? 자, 4번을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뒤에 연습 문제였습니다. 얘도. 자, 1번 같은 경우는 문자가 x가 공통이죠. 자, 그리고 나서요. 계수도 한번 잘 보세요. 3하고 6이에요. 3과 6의 공통 약수를 생각해 보세요. 최대 공약수는 3이죠. 자, 3까지 묶어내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3x의 제곱이므로 x를 한번, 자, 그 다음에 6xy였어요. 그러면은 3과 2를 곱해야지 6이 나오겠죠. 그리고 y도 있어야 되고 플러스로 연결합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은 x랑 y도 있고요. 6과 4입니다. 자, 6과 4의 최대 공약수는 자꾸 실수하네. 죄송해요. 자, 2죠. 그 다음에 x랑 y. 자, 한 번씩 묶고 괄호를 크게 친 다음에 2, 3은 6이므로 3 넣어주고요. 자, x가 제곱이었네요. 그러면 x 한 번, y는 바깥으로 나갔어요. 자, 4xy 제곱입니다. 4가 되려면은 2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x 있고 y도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중간에 뺄셈 기호 있죠. 자, 3번도 갈게요. 문자랑 숫자를 한번 같이 봅시다. X, y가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8과 12의 최대 공약수는 4죠. 그러면은 남는 개수는 2. X도 한 번, y는 밖에 있어요. 자, 그리고 12를 만들기 위해서 4, 3, 12. X, Y 둘 다 밖에 있죠? 그러면은 덧셈 기호 마지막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자, 4번입니다.
5와 10이 있고요. A도 있고 X도 있어요. 그러면은 10과 5의 최대 공약수 5, A가 한 번씩 있어서 공통, X는 두 번, 한 번, 그러면은 한 번이 공통이겠죠? 그러면 곱해서 10이 나올 수 있도록 2, A는 빠졌고 X 한 번. 자, 그 다음에 5, A, X 다 빠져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이때 크게 하는 실수를 0으로 둔다는 것. 자, 아닙니다. 곱하기를 했을 때 자기 자신이 되려면은 1이어야 되겠죠? 여기 주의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에 있던 뺄셈 기호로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인수분해를 활용한 계산 문제도 있다고 하네요. 요거 마지막으로 풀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2023 곱하기 3.25, 2023 곱하기 6.25. 지금 이 문제는요, 두 개의 곱셈으로 있고요. 덧셈이 있고 공통인수는 2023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네모 곱하기 3.25 더하기 네모 곱하기 6.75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네모가 바깥으로 나가고, 자, 3.25와 6.75를 덧셈으로 연결한 거죠. 이해되나요? 다시 말하면은 2023 곱하기 3.25와 6.75를 더하면은 10이죠, 10. 따라서 답은 20,230 되겠습니다.